지난번에 우리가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어, 이 싸움을 해서 어, 미디안 족속들을 다 치게 됐죠. 그래서 결국은 어, 기드온은 이 이스라엘의 이제 많은 민족들이 우리를 어, 맡아서 우리 백성들을 맡아서 어, 지도를 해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그 어, 백성들의 요청에 따라서 어, 기드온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던 그 기드온이 이제 이, 이 기드온에게 어, 우리 백성을 지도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 기드온에게 많은 그 은금 폐물을 많이 갖다가 이렇게 주게 되었어요. 근데 그 은금 폐물을 갖다 준 그거를 기드온은 어, 무엇을 만들었냐면 어, 그걸로 그 에봇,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을 만들게 됩니다. 근데 에봇을 만들고 나서 어, 사람들이 이제 변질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변질이 돼서 그 에봇을 섬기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금으로 만든 옷을 어, 사람들이 그 섬기게 된 거예요. 섬기고 거기서 어, 보통 이제 바알을 섬기던 그 음란하게 섬기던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 이 바알에게 제사를 하고 나서 이제 그, 그러니까 신전에 그 우리 뭐 신전의 여, 여, 여인들 뭐 여신들 이렇게 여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신전에서 어, 우상을 섬기고 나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음탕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에봇을 섬기고 신으로 섬기고 또 에봇을 신으로 섬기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섬기고 제사한 후에 그 이후에 예, 음란한 일들을 많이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 그 기드온은 또 어, 이 부인을 많이 두어가지고 이 부인들을 통해서 난 아들만 칠십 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칠십 명의 아들들을 이제 낳고 또 기드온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결국은 이제 죽게 되었는데 그 중에 그 아들들 중에 그 칠십 명의 아들 말고 세겜의 첩에게서 낳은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어, 세겜에서 그 첩에서 낳은 아들이 바로 아비멜렉이라는 그러한 아들이었어요. 근데 아비멜렉이 이제 그 꾀를 낸 겁니다. 이제 기드온이 이제 죽고 나서 자기가 왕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세겜에 자기 그 친척들이랑 이렇게 어, 상의를 해가지고 어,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게 낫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칠십 명이 다스리는 게 낫겠느냐, 그렇게 이제 의논을 해서 결국 그 아들 칠십 명을 다 이렇게 어, 죽이게 돼요. 근데 칠십 명을 다 죽이는데 그 칠십 명 중에서 요담이라는 왕자가 하나가 또 살아남게 돼요.
그래서 그 요담이라는 왕자가 살아남고 어, 이 요담이 어, 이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나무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나눌 터인데, 어, 요담이 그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나무들이 왕을 뽑는 회의를 했다. 근데 나무들이 왕을 뽑는 회의를 했는데 그 나무들이 무슨 나무 무슨 나, 나무냐면 가시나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어, 감람나무, 이 네 나무들이 회의를 하게 되었어요. 자, 우리들 중에 이제 왕을 뽑아야 되는데 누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먼저 감람나무에게 어, 물어봤는데, 감람나무야 너가 우리에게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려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감람나무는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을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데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하고 어, 감람나무는 왕이 되는 것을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화과나무에게도 이야기를 했어요. 무화과나무야 너는 우리들의 왕이 되어주지 않겠니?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무화과나무도 사양을 합니다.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그렇게 하고 왕이 되기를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는 것을 무화과나무나 감람나무나 우쭐대는 걸로 성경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포도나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야 너가 우리의 왕이 되어주지 않겠니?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하고 왕이 되기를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은 가시나무에게 물어봤어요. 가시나무야 그러면은 너가 우리의 왕이 되어주지 않겠니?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가시나무는 즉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시나무는 왕이 되면 자기 말을 잘 들어야 하고 듣지 않으면 너희들을 다 태워서 죽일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 나무에 대해서 요담 왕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이 세운 아비멜렉 왕은 우리 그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을 다 죽이고 너희들의 왕이 되었다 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기드온과 삼백 정병이 미디안의 많은 군사들을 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무너뜨리고 승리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기드온에 싸울 때 여러분과 저가 말씀을 나누었듯이 어, 자기들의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횃불을 들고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이렇게 기드온을 위하라 여호와를 위하라 이렇게 외쳤을 뿐인데 자기들끼리 다 서로 싸워서 미디안 군세들, 군사들은 다 죽고 말았잖아요. 그리고 그, 어, 군사의 대포였던 오렙과 스엡도 다 이렇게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했으면 기드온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이 되도록 인도를 해야 하는데, 사람이 참 희한한 게 명예가 주어지고 권세가 주어지면 변치 말아야 되는데 꼭 변하는 게, 어, 사람들의 그 심리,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정말 우리가, 어, 행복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과 저는 항상 명심, 명심 또 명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형통하고 잘 될 때는 나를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주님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여러분과 저가 만나는 고난과 어려움이, 어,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루고 우리를 주님과 더 가까이 가게 하는 그러한 도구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가 아무 걱정거리가 없고 물질에 대한 걱정 없고 건강에 대한 걱정 없고 너무너무 편안하고 너무너무 행복하면 나도 모르게 안일해지고 또 나태해지고 게을러져서 기도의 시간도 줄이고 또 주님께 예배의 시간도 줄이게 되고 나를 위해서 살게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뭐 여행도 다녀야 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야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예, 기드온만 느슨하고 나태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어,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늘 써서 붙이고 겸손, 하나님만 바라보기 이렇게 써놓고 많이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을 정해서 기도를 드리고 또 시간을 정해서, 어, 예배를 드리는 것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너무나 수조, 소중한가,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어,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드온이 잘못으로, 어, 많은 부인을 두고, 어, 칠십 명의 아들들을 낳을 뿐만이 아니라 그것도 부족해서 또 첩을 통해서 아들을 낳고, 그렇게 해서 그 첩의 아들이 자기의 칠십 명의 아들들을 다 어, 죽이게 되는, 그러니까 육십구 명의 아들을 죽인 거죠. 어, 죽이게 되고, 또 기드온이 어, 음란하게 어, 에봇을 섬기도록 그 에봇을 만들어서 어, 또 백성들을 이렇게 망가뜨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지도자나 나라의 지도자나 영적 지도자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여러분이나 저나 또 가정에서 또 부모로서 어, 또 가장으로서 얼마나 지도, 지도자로서 중요한지를 깨닫고 저와 여러분들이 늘 주님 안에서 깨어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아비멜렉은 자기가 그 잡은 정권이 길게 갈 줄 알았지만 또 하나님이 그냥 두시지 않잖아요. 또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할 백성들이 결국은 바알을 섬기게 되고, 에봇만 섬긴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바알 신을 섬기고 또 아세라 신을 섬기고 완전히 망가지게 된 그러한 기회를 기드온이 주었고 또 아비멜렉이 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어, 반란이 일어나서 아비멜렉을 결국 죽게 하는데, 그 여인의 맷돌짝이 그 성에서, 그러니까 성, 성이 보통 우리는 전쟁 상황에서 성을 중심으로 전쟁을 하잖아요. 성에서 떨어져 가지고 맷돌짝에 머리를 맞아서 결국은 아비멜렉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죽었다는 거 너무 창피하니까 어, 자기가 그 칼에 찔려 죽는 것처럼 그렇게 결국 꾸미게 되는 그러한 일, 일을 벌이게 됩니다. 오늘 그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면 계속 계속 믿음이 지속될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도 예외일 수 없다. 항상 겸손하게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 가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